자, 오늘도 어김없이 킴시황의 파이월드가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파이코인 함께 채굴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 고정 댓글 보시고 함께 채굴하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파이 지갑에 있는 파이덱스 본사에서 공지도 나왔죠. 거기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이 킴시황 토큰 제가 발행을 했습니다. 개발자 루크님의 도움으로 이렇게 멋지게 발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테스트 파이랑 swap도 할 수 있고요. 테스트 파이랑 묶어서 유동성 풀에 제공도 할 수 있고 내 지인한테 킴시황 토큰을 보내볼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활용해 보시고 지금 현재 1인당 10,000개씩 무료로 다 배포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고정 댓글 보시고 카톡방 비번 치고 오셔서 요청하시길 바랍니다. 다 사용하셨으면 리필도 10,000개씩 해드립니다. 확인하셨으면 오셔서 요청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자, 오늘은 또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과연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고 있는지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전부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pinetwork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역시 소식이 좀 늦게 올라오죠. 우리 대문 바뀌는 거랑 동기화가 좀 되지 않습니다. 좀 느리게 올라오는 것 같고 이미 다 아시는 소식인데 이번 연말 연시를 맞아 파이네트워크는 커뮤니티 연말 행사에서 파이 상거래를 활성화하는 상거래 관련 앱과 지역 파이 판매 업체를 집중 조명합니다. 참여 방법은 여기에서 확인하세요. 자, 파이페스트 같은 건데 연말을 맞이해서 다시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들어온 김에 팔로워 확인해 보죠. 428.1만 그대로 잘 있습니다. 파이코인의 인기가 올라간다면 이 팔로워 숫자가 하루에 몇천 명씩 올라갑니다. 그날이 언제 올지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파이뉴스는 서두르지 않습니다. 노이즈를 필터링합니다. 그러니 당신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FOMO가 없습니다. Just Pi Network. 차분하게. 자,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게 간다. 이렇게 잔잔하게 또 적어주셨고요. 자, 제가 유튜브 라이브 할 때 항상 다른 알트코인들을 보여드리죠. 과연 아무짝에도 쓸모없고 그냥 이름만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도 전고점을 넘어서 쭉쭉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 차트로 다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죠. 엄청나게 많습니다. 많은 알트코인들이 전고점을 넘어서 더 갑니다. 우리 pinetwork 2월달에 상장하고 나서 그 이후로 5월달에 반짝하고 보여준 게 없죠. 이제는 좀 보여줘야겠죠. 천천히 스물스물 구렁이처럼 올라가서 개미들 다 털고 다시는 탑승 못하도록 그대로 쭉쭉 치고 나가는 모습 나오면은 좋겠습니다. 다음, 자, 코리안 티처로 들어왔습니다. 내용이 짧게 올라왔고요. 파이 프로젝트는 2026년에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성과를 보여줄 것입니다. 자, 아직 2025년도가 끝나지 않았는데 이제 며칠 남지는 않았죠. 올해가 가기 전에 체인 업그레이드가 좀 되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날마다 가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체인 업그레이드는 그대로 멈춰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자, 닥터파이로 들어왔습니다. 중국 쪽의 아저씨죠. 엄청난 글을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오늘 요거 하나만 천천히 한번 봐도 아마 끝날 것 같습니다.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죠. 밑으로 가면 갈수록 엄청나죠. 자, 천천히 한번 보죠. 상당히 똑똑한 아저씨예요. 폐쇄형 mainnet 환경에서 PCT를 사용하여 제품 및 기능을 신속하게 반복 개발할 때의 장점과 단점. 파이네트워크는 출시 이후 전 세계적으로 수천만 명의 사용자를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PCT의 개발 경로는 일관되게 신중함과 엄격한 통제로 특징 지어졌으며 특히 장기간 폐쇄형 mainnet을 유지하는 동안 PCT는 네트워크 반복에 대해 거의 완벽한 통제권을 행사했습니다. 이는 전략적인 선택입니다. 폐쇄적인 환경을 활용하여 외부 간섭을 최소화하면서 핵심 제품과 기능을 신속하게 최적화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델은 커뮤니티 내에서 광범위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과연 프로젝트의 성숙도를 실제로 가속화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의도치 않게 사용자들의 열정을 꺾는 것일까요? 밀폐형 모델의 장점, 빠른 반복 및 고품질 정제. 폐쇄형 mainnet의 핵심 장점은 효율성과 제어력에 있습니다. 개방형 환경에서 퍼블릭 블록체인은 외부 공격, 악성 어플리케이션, 커뮤니티 의견 불일치 등에 직면하는 경우가 많으며 이 모든 것이 개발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파이코어 팀은 mainnet에 대한 절대적인 통제권을 유지함으로써 취약점을 신속하게 수정하고 기능을 최적화하며 새로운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팀은 파이의 탈중앙화 거래소인 파이덱스 개선, 해커톤 결과물 통합, CD 게임 플랫폼과의 전략적 협력 등 핵심 도구에 지속적으로 투자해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견고한 기반을 구축하고 mainnet의 안정성과 보안을 보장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전략은 많은 성공적인 기술 제품의 개발 경로와 유사합니다. 즉, 먼저 폐쇄적인 내부 테스트를 거친 후 점진적으로 개방하는 방식입니다. PCT의 폐쇄형 모델은 팀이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비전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 결과 mainnet은 2025년 2월에 성공적으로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되었고 2025년 해커톤을 개최하여 215건 이상의 mainnet 어플리케이션 제출을 유치하고 여러 실용적인 DApp을 탄생시켰습니다. 이는 폐쇄형 반복 개발 방식이 다른 public 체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파편화 및 보안 위협을 피하면서도 고품질의 결과를 도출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빠른 변화와 최적화 덕분에 파이는 기술적으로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었고 끝없는 공개 논쟁으로 인해 발전이 지연되는 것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폐쇄형 모델의 단점, 공동체 열정의 저하 및 취약한 생태계 활력. 하지만 지나치게 장기간 폐쇄적인 모델은 상당한 부정적 영향을 초래하기도 했습니다. 가장 직접적인 결과는 파이 커뮤니티 내에 실망감이 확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Mainnet 완전 개방을 오랫동안 기다리면서 사용자들의 관심이 점차 줄어들었습니다. 파이코인 migration은 초기 사용자들의 신뢰를 더욱 약화시켰습니다. 팀이 수상 경력에 빛나는 mainnet 해커톤 참가 신청, CD게임 생태계 투자, 파이덱스 테스트 최적화 등 일련의 긍정적인 업데이트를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발전은 투자자의 관심이나 커뮤니티 참여를 의미 있게 다시 불러일으키는 데 실패했습니다. 핵심 문제는 균형 부족입니다. 생태계 성장은 핵심 인프라뿐만 아니라 제3자, 개발자의 폭넓은 참여와 적극적인 사용자 상호작용에도 달려 있습니다. 폐쇄적인 모델 하에서는 제3자 팀이 mainnet에서 프로젝트를 자유롭게 최적화하거나 실제 사용자 피드백을 얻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PCT가 개발한 새로운 기능조차도 사용자 참여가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이는 커뮤니티의 열정을 억누르고 사용자들은 생태계를 적극적으로 기여하기보다는 수동적으로 기다려야 한다는 소외감을 느끼게 합니다. 다른 public 블록체인과의 비교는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유니스왑과 같은 많은 탈중앙화 거래소는 새로운 메커니즘, 커뮤니티 제안, 그리고 제3자 혁신을 지속적으로 도입하는 개방형 모델을 통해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만약 파이의 파이덱스가 장기간 폐쇄적인 최적화 상태에 머무른다면 시장의 역동성을 놓치고 뒤처질 위험이 있습니다. 과도한 폐쇄성은 빠른 완성도를 가능하게 하지만 생태계 활력이 점차 고갈되는 동안 끝없는 기능 개선에만 매달리게 되는 완벽주의 함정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 결과 초기 사용자 및 잠재적 개발자들이 점차 흥미를 잃어가면서 사용자 기반 붕괴라는 심각한 위험에 직면하게 됩니다. PCT가 폐쇄성과 개방성 사이에서 신속히 균형을 맞춰야 하는 이유. 파이코어팀 폐쇄형 mainnet 전략은 분명히 양날의 검입니다. 한편으로는 빠른 반복을 가능하게 하고 제품 품질과 보안을 보장하여 2025년 개방형 네트워크로의 전환을 위한 견고한 기반을 마련합니다. 반면 장기간의 폐쇄는 지역사회의 실망, 가격 정체, 그리고 불충분한 생태계 참여로 이어졌습니다. 시의적절한 균형 조정, 즉 점진적으로 제3자 개발 기회를 확대하고 사용자 상호작용을 강화하지 않으면 이 프로젝트는 진정한 도약을 이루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파이의 미래는 통제와 개방성 사이의 황금 균형을 찾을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픈 네트워크가 가동되고 2025년 해커톤의 결과와 게임 생태계에 대한 투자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활용하여 커뮤니티의 열정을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다면 파이는 여전히 매우 포용적인 웹3 플랫폼으로 성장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과도한 밀폐로 인한 부정적인 영향이 계속해서 누적되어 사용자 이탈이 가장 큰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엄청나게 분석을 하셨죠. 자, 과거부터 지금까지의 모습을 쭉 나열을 해주면서 분석을 해줬습니다. 결국에는 이 황금 균형점을 찾아야 된다. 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균형을 찾아서 조율을 잘 해야 된다. 그래야만 커뮤니티도 활력을 얻고 우리 pinetwork 팀도 발전을 하고, 자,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지만 결국에는 선택해야 될 기로가 올 것입니다. 그런 때가 옵니다. 이렇게 균형 잡히지 않은 상태로 그냥 쭉 흘러간다면 한쪽이 이제 곪아가는 거예요. 빠르게 대책이 나오면 좋겠죠. 자, 한 번씩 이 닥터파이 아저씨는 이렇게 긴 글을 작성을 해줍니다. 상당히 똑똑한 아저씨고 파이 네트워크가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그런 아저씨죠. 자, 오늘 요거 하나만 보니까 시간이 후딱 지나갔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킴시황의 파이월드 멤버십을 눌러주신 감사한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자, 오늘 특별히 귀한 멤버십을 재신임해주신 웁스 스카이 5626님, 스카이우님이라고 불렀죠. 귀한 멤버십을 눌러주셨습니다. 파이월드에게 커피 한잔 주고 싶다 하신 분들은 멤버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